김종대 국회 파수꾼, 구국의 강철 이빨, 정의당의 <laughs> 김종대 의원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우선 좀 말씀을 듣기 전에 저 개인적으로는 최근 한 열흘 기간 동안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음, 예, 예, 예. 음, 음, 예.
음.
어, 네네.
노회찬, 예, 예, 예.
그 육사일일 버스 영상을 보신, 보면서 그 볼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지고 눈물이 나고 한 며칠을 제대로 일을 못했어요.
음, 음,
그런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많은 동료들도 그랬고, 어, 참 저도 이렇게 느끼는데 같이 함께 했었던 또 동지이자 같은 동료 정치인으로서 우리 정의당과 우리 또 김종대 의원이 느꼈을 그 슬픔이 너무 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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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음, 이 자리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것조차도 사실은 상당히 이제 힘드실 것 같은데 먼저 이렇게 위로의 말씀 이렇게 드리고
예, 예. 음, 음,
네, 고맙습니다.
또 노회찬 의원을 대신하는 또 다른 노회찬 의원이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
아, 육사일일 번 버스죠, 그게.
네.
예, 근데 정작 그 버스를 새벽마다 타고 강남으로 가시는 분들이 노회찬 그 의원의 육성 발언, 그 못 들으신 분들이 꽤 되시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아, 그 다음날 다 듣고 오셔가지고 계속 울었다라는 분도 계시고, 이런 분이 어떻게 먼저 가셨는지 좀 통탄해 하시는 분들도 꽤 계-, 계셨던 것 같은데, 김종대 의원도 빈소를 계속 지키셨죠, 그때?
아, 제가 상주인데요.
예, 예.
에, 하루도 빠짐없이 다 지켰고요. 어, 제가 상주 노릇하면서 맞이한 조문객만 거의 삼만 명이니까 뭐 한 이삼십 명 정도를 한꺼번에 그 이렇게 분향 참배 이런 어떤 그 정신없이 돌아갔습니다.
어, 예.
그래서 나중에 막 신발까지 신고 들어오게 하셨어요.
음.
어, 그 시간을 절약하려고.
어. 음, 음.
어, 그다음에 쏟아지는 그 이제 어떤 추모의 메시지, 뭐, 어, 줄이 한 거의 한 칠백 미터 정도 병원 밖에까지 이렇게 이어지고, 어, 어떤 정부의 고관 대작이라도 뭐 총리건 국회의장이건 일반 시민들과 똑같이 서서 한 시간 이상을 기다려야 조문이 되는, 예, 이런 상황들.
예. 예.
어, 그다음에 이제 그 사람들이 이제 노회찬 대표에 대해서 갖고 있는 어떤, 어, 응어리, 그리움, 사랑 이런 감정들이 하루 종일 쏟아지는 그 상황에 서 있었으니까.
음. 저는 깜짝 놀란 게, 청주 같은 경우는 그 사창사거리에서 봉명사거리 넘어가는 그쪽 길에 정의당사가 있잖아요.
예. 네.
거기에 그 분향소가 차려졌는데, 그 분향소 찾아가 보고 야, 청주도 많이 변한 것인지 아니면 청주 시민들의 마음속에도 뜨거움은 똑같았구나.
예. 아이, 그럼요. 예.
이런 느낌을 저는 현장에 가서 많이 받았어요.
예.
그 정치인에게 고향이 여러 개 있긴 한데 우리 또 노회찬 의원이 가장 사랑한 자기 인생의 황금기를 이야기할 때 거론되는 게 바로 청주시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우리 노 의원이 천구백팔십구 년도부터 구십이 년도까지인가요? 청주 교도소에서 이렇게 생활을 하셨는데 그때 이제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서 자기 인생의 이제 황금기가 우리 청주 교도소에 있을 때였다.
교도소. 예. 예.
그래서 이제 뭐가 그렇게 좋았냐 했더니만 맨날 이제 수배 생활하면서 쫓기고 쫓기고 이렇게 다녔는데 처음으로 남의 눈치 안 보고 정말 그러니까 내가 편하게 지낼 수 있는 내 방, 내 방이 처음으로 가진 곳이 청주 교도소다.
음. 예.
어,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내 인생의
어.
예.
황금기는 청주 교도소에 있을 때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그러고 보니까 유명 정치인, 굵직한 정치인들이 청주교도소에 김대중 전 대통령도 예전에, 예, 그죠?
많이 다녀가셨죠. 예. 어, 그렇죠.
우선은 그 우리 이제 노 전 의원께서 청주 교도소, 교도소에 계실 때 같이 있었던 분 중에 한 분이 이번에 이제 국회의원 당선되신 제천에서 이우삼 의원도 같이
음. 아,
음,
계셨었을 거고요.
음.
얼마 전까지 어, 환경운동연합 그 사무처장을 지냈던 염영철 전
예. 예.
음, 음,
사무처장도 그 시기에 이제 같이 수감 생활을 했었어요.
예.
청주에서.
음.
김남균 기자도 그때 거기 있었어요?
아, 전 면회 갔습니다. <laughs>
아니, 너무 자세히 알아서. 예.
어, 예.
예, 김종대 의원의 국회 브리핑을 크게 한 네 가지 정도로 콘텐츠를 잡아보신 것 같아요.
네네.
예. 첫 번째 저에게 준 자료, 첫 번째를 보면, 어, 여야 각 정당 대표 선출, 친노 세력의 귀환, 어떻게 볼 것인가, 이런 콘텐츠인데, 정당 대표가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죠? 어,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당대표 계속 경선 중에 있고, 어, 그리고, 어, 민주평화당만 확정이 됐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예, 민주평화당은 아까 말씀하신 정동영 의원이 당 대표로 선출이 됐습니다.
예. 예. 그죠?
유성엽 의원을 이겼죠. 예.
아, 그리고 자유한국당은 뭐 원맨쇼 하시는 한 분이 지금 계속, 예.
음. 네, 역시 그 노무현 정부 때 저하고 같이 일을 했던,
김,
아,
예, 청와대 정책실장을 역임했던 김병준, 현재 비대위원장으로 당대표 역할을 하고 계신 거죠.
김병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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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친노의 귀환입니다.
예.
<laughs>
네.
그러니까 범노의 귀환이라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아,
네.
예, 친노 이라면은 이제 대부분 좀 어떤 중심 세력이 돼서 어, 현재 정치에 영향을 끼치는 집단 같아 보이는데, 어, 참여정부 시절은 이념의 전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러네. 음. 음. 네.
어.
예.
정부 내에 극좌부터 극우까지가 다 망라되어 있는.
예.
그래서 하루도 바람잘 날 없었던 정부였습니다.
예.
네.
특히 청와대는 더 심했죠. 어, 그러다 보니까 어, 김병준 정책실장의 경우에는 주로 그 이정우 그 위원장하고 상당한 <laughs> 라이벌 관계라서 예, 그렇습니다.
아, 대척점에 서 있었던 관계인가요? 네.
한쪽은 이제, 어, 이제 중도 진보, 한쪽은 중도 보수 같아 보이는.
예.
그럼 내부 권력 싸움에서 이긴 거네요.
그래서 그렇죠.
네.
그렇다고 이정우 위원장이 또 그렇게 호락호락하신 분은 아니에요.
음.
그 나중에 밀려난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런 면이 다소 있습니다. 그런데 음. 그렇다고 뭐 김병준 위원장도 탄탄대로 걸은 건 아닙니다. 교육부 총리로 임명이 됐다가 검증에 걸려서 이제 낙마하신 적도
예, 예.
네, 그렇죠.
있고요. 그런데 어, 이렇게 김병준 위원장이 어느 날 청와대 직원 대상으로 강의했다 그러면 이정우 위원장이 나도 하겠다.
음.
어.
<laughs> 그런 강연 경쟁도 있었고,
<laughs>
예.
에, 또 상당한 어떤 그, 어, 우리 눈으로 보기에 매우 첨예한 그 가치와 이념 논쟁도 있었습니다. 어, 주로 경제 분야에서 그분들은 논쟁을 하셨고, 반면에 또 외교안보 분야는 자주파 동맹파
음, 음. 예.
네.
해가지고 아주 치열한 논쟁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청와대가 그야말로 이념의 전시장, 하루도 바람잘 날 없는, 어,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건 노 대통령의 스타일이기도 했어요.
음, 음. 예.
어.
어, 그런데 지금 김병준 위원장이, 어, 어, 그래도 상당히 어떤 보수의 우익의 한 축을 담당하면서 노무현 대통령을 보좌했던 바로 그분이 지금은, 어, 자유한국당의 비대위원장으로 귀환을 해서 어, 국가주의 논쟁, 시장과 어떤 자율, 경쟁에 관한 어떤 화두를 어, 이제 그 부각시키면서, 어, 자유한국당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근데,
더불어민주당, 예, 얘기하세요. 예.
근데 그것도 좀 모양새가 웃긴 것 같아요. 십여 년 전에 교육부총리 그 이제 청문 과정에서 그 낙마시킨 건 당시 이제 한나라당이었잖아요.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예.
낙마시켜놓고 지금 와서 이제 살려주세요 <laughs> 라고
음.
네.
해서 이제 모셔왔거든요.
음.
이것도 좀 아이러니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비대위원장이란 자리가 정치에서는 대단히 역설적인 현상입니다.
음.
어, 사실 그렇게 따지면 또 노태우 대통령의 경제수석이었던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지난 총선 때는 어, 더불어민주당을 구원투수로 또 투입되는, 그래서 보수 인사는 진보정당으로 가고 진보 인사는 보수정당으로 가고 막 뒤섞여 버리는 게 그 비대위원장이라는 자리가 그 일정 정도에 갖고 있는 특수한 아주 어, 그 특이한 측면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맞아요. 음. 음. 음.
그런 면에서 이게 한국 정치의 아주 그 특유의 그 상표갈이 뭐 이런 모습이 아닌가 싶어요.
음. 근데 일부 당에서는 부정하거나 부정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지 모르겠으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은 이해찬 후보, 송영길, 김진표 후보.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파다하게 나오는 이야기는 이해찬 후보의 압승으로 가지 않느냐.
예, 이미 대세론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그럼 이해찬 후보는 누구보다 범노라는 표현으로는 좀 서운한 느낌이 있을 정도의 친노이신데.
어, 참여정부에서 이제 국무총리로서 자기 존재감을 한껏 높인 그야말로 의원들한테 호통치는 <laughs> 어, 국무총리로서 인상을 강하게 남겼던 그야말로 친노라고 할 수 있죠.
네. 음. 네. 자, 자유한국당은 좀 전에 말씀하신 김병준 위원장, 현재 당대표는 아니고요.
네. 네.
비대위원장.
네.
민주평화당은 최고 득표 육십팔 점 오 퍼센트로 당대표가 된 정동영 의원.
예.
이런 식으로 보자면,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어느 당에서는 인정하고 싶지 않거나, 하지만 대한민국의 정치판은 결국 범노로 지금 여당이든 야당이든 가릴 것 없이 다 그쪽으로 가는 모양새가.
아.
예.
그러니까 어, 사실 어떤 한국 정치사의 어느 한 계파 내지 세력이 이렇게 다양하게 분화하는 모습은 처음 본 것 같아요.
음.
어, 이걸 이제 신체에도 줄기세포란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 줄기세포가 간도 만들고 위도 만들고 심장도 만들고 모든 변형이 되지만 원래는 줄기 하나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음, 음. 예.
그렇듯이 하나의 친노 범노 그룹이 지금 정치의 줄기세포로 어, 상당히 그 작용하는 이런 어, 특이한 현상을 보였는데 과거에 동교동계, 상도동계, 어느 뭐 박근혜계, 이명박계 어느 계파가 이렇게 두 번씩 집권을 하고 그 다음에 여야 정당에 골고루 그 영향력을 뿌려대는 이러한 현상이 과연 또 있었을까?
음. 음. 예.
전 군사정권 때도 없었다고 봐요.
음.
어, 박정희 몰락하자 싹 그 세력 몰락하고 전두환, 노태우, 신군부가 또 모든 거 다 해먹고 그러다가 몰락하니까 와이에스한테 또 다 몰살당하고 이렇게 해서 그 한 번 무대에 등장했다가 퇴장을 했지 이렇게 두 번씩 집권을 하면서 오늘날 여야 정당에 골고루 진출했다 이런 것들은 어, 그야말로 좀 정말로 연구 대상이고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음, 음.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정치의 기술은 발전해 있지만, 그러니까 정치의 철학적 토대의 빈곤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는 모습이 아니, 뭐 그런 측면은 없을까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제가 이제 노무현 대통령의 스타일이 그 이념의 전시장과 경쟁과 토론을 논쟁을 즐긴 대통령이라는 게 공교롭게도 여러 어떤 그 정파 또는 어떤 사상들에 있어가지고 자기의 자양분을 흡수한 넓은 비교적 스펙트럼이 넓은 정치였다는 게 여기서 이제 음.
예. 음.
하나의 현상으로 드러나는 것이고요. 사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백두산을 위대한 산이라고 하는 이유는 정반대로 흐르는 압록강과 두만강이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크게 두 강을 만들어내니까 백두산이 비로소 큰 산이고 또 위대한 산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결국은 하나의 정치라는 본류도 어떻게 보면은 어 이런 그 이념 사상 재정파를 한번 통합을 시도해봤던 이러한 어떤 새로운 면모를 보인 대통령이 결국은 많이 남기고 간 유산에서 지금 이 한국 정치의 구도가 짜여졌다.
음.
저는 그런 점에서는 아마도 역사적으로 이 친노 또는 범노 그룹은 연구 대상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음. 일본의 어느 정치학자도 그렇게 비슷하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한국의 정치사는 정말 드라마틱하다.
<laughs> 그들의 눈으로 보면은 너무 다이내믹해서, 예, 일본같이 고여있는 정치에 비추자면 한국은 정말 다이내믹하죠.
이, 음, 그렇죠. 네. 음. 음. 자, 김종대 국회 브리핑 두 번째 키워드.